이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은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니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본문은 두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과 또 하나는 성전에 세금을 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앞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요한과 야곱을 데리고 산 위에 올라가 밤새 기도하시는 가운데 예수님의 얼굴이 영광으로 변화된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변화산 또는 변모산이라고 합니다. 원래 이 산의 이름은 다볼산이라고 합니다. 산 위에서 이 같은 굉장한 사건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산 밑에서 남아있는 아홉 제자들은 아주 부끄러운 일들을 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아버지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 아이를 고쳐줄 수 있냐고 물었던 것이지요. 그때 제자들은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이 해보겠다고 했던 것이죠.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면 늘 드는 생각이 조금만 기다리면 예수님께서 오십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면 되는데 제자들은 무슨 객기인지 자신들이 해보겠다고 했던 것이죠. 그러나 아무리 해봐도 소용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예수님과 제자들이 산 위에 내려오실 때에 산 밑에서 난리가 났던 것이죠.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제자들에게 호통을 치면서 왜 고쳐준 것이 준다고 하면서 고치지 못하느냐고 싸웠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나타나시면서 제자들을 통해 자초지종을 듣고 제자들에게 크게 호통을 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너희와 얼마나 함께 있으면 되겠냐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리고 제자들에게 크게 실망한 아버지에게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오라고 하시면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준 내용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왜 우리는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했냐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 작은 까닭이다. 그러면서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해 주신 것이죠. 여기서 믿음이 작다라는 것은 믿음이 없다라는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믿음의 크고 작음은 없습니다. 따라서 너희들이 이러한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기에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믿음이 무엇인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일까요? 믿음은 삶의 전부이지 구원의 도구가 아닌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은 구원받는 삶의 전 인생을 성경은 믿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단순히 신앙생활, 종교생활에만 사용하는 도구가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을 야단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 바로 그것은 예수님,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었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예수님의 기적을 보았고 제자들은 예수님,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관심보다는 예수님을 통해 행하시는 능력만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칠 수 없었던 것이죠. 문제는 믿음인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해도 믿음이 자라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것에 대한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저 오늘 하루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혈안이 되어 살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 자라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 왜 이러한 관심이 없을까라는 것이죠. 왜 이러한 관심이 없을까요? 믿음이 먹고 사는 일에 아무런 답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교회 다니는데 필요한 도구이지 내가 지금 먹고 살아가는 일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이렇게 생각한다면 신앙생활을 크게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하자 예수님이 그 이유를 믿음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눈에 보이는 삶의 문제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열쇠를 해결해 주시기 위한 것이지요. 눈에 보이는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이 필요한데 제자들에게는 이 믿음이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지적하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에 문제가 있어 하나님을 불신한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경제적인 문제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사람이 있고, 그러나 반대로 어떤 사람은 똑같은 건강의 문제가 있지만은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 감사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경제적인 문제가 있지만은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같지만은 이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이 다른 이유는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없고의 차이라 생각합니다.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그러나 눈에 보이는 삶에 큰 힘을 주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논어 안연평에 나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자 자공이 공자 선생님께 정치에 대한 이야기를 물었습니다. 공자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족신족병 민신지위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식량이 충족하고 군비가 넉넉하고 백성의 신용을 얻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요새로 말하면 먼저는 경제가 충실하고 국방이 튼튼하고 그리고 백성 간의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공은 또 물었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 부득이 하나를 빼야 한다면 무엇을 빼야 합니까? 라고 했더니 공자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병을 빼라 라는 것이죠. 군사를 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가지 중에 또 하나를 빼야 한다면 무엇을 빼야 합니까? 라고 했더니 식량을 빼라 라는 것이죠. 대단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군사와 경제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아무리 군사에 힘이 있고 경제가 넉넉해도 백성들 간에 믿음이 없다면 모든 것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공자 선생의 유명한 정치론이라고 합니다.
믿음은 신앙생활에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구원을 얻는 도구도 아닙니다. 믿음은 성도의 삶의 전부가 바로 믿음인 것이죠. 그래서 성도는 믿음으로 지금 주어진 삶을 하나하나 이겨 나가야 하는 것이죠. 믿음이 없이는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은, 가나안 땅의 기근의 문제는 삶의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절망이자 두려움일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아내를 팔았던 것이죠. 그러나 믿음이 충만했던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생명보다 더 귀한 아들을 죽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절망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순종이 되었던 것이죠. 문제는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고 없고의 차이인 것입니다. 지금 내 삶에 있는 문제, 문제의 크고 작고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이 있고 없고의 문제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내 삶의 문제 앞에서 믿음이 있음을 하나님께 보여줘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이만한 믿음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오늘 이 하루 살아가실 때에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성전에 세금을 내시는 예수님입니다. 세금을 받는 사람이 베드로를 찾아와 너희 선생은 왜 세금을 내지 않느냐라고 말했던 것이죠. 이 당시 만 이십 세 남성이면 반드시 성전에 세금을 내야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물었습니다. 시몬아, 누가 세금을 내느냐? 왕의 자녀가 내느냐? 아니면 백성들이 내느냐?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백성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왕의 자녀들이니 세금을 낼 필요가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베드로에게 호수에 가서 물고기를 낚아 그 물고기 입에 은돈 한 개를 가져다가 성전세를 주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하늘에 속한 사람이지만은 이 땅의 법도 지켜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신 것이죠. 여러분, 성도가 무엇일까요? 성도는 어떤 존재일까요? 성도라는 존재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 땅에 살지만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성도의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을을 보셨습니까? 육 년 전 제주도에 와서 잊지 못할 풍경이 있다면 바로 그것은 노을입니다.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닌 그 사이에서 보여주는 풍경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도시에서는 건물과 건물 사이에 가려 노을이 있는지도 모르고 낮이 지면 밤이 되는 것만 봤지 낮에서 밤이 되는 그 사이의 시간을 모르고 살아왔었습니다.
노을이 머무는 시간은 그래서 매우 짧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삶은 노을의 시간과도 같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성경은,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나그네 인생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잠시 이 땅에 머물었다가 다시 하늘로 돌아가는 존재라는 것이죠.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닌, 밤도 아닌 그 사이에 하늘의 삶과 이 땅의 삶의 경계를 이루며 살아가는 삶, 이것이 성도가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의 법과 이 땅의 법을 지켜야 될 의무가 있는 것이죠. 두 가지의 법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먼저 하늘의 법을 지켜야 되는 것이죠. 저는 이것을 십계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십계명은 우리가 어디에 속한 것인지 분명히 보여주는 법입니다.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은 안식일을 지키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도의 안식일은 주일입니다. 성도의 쉼은 주일을 거룩히 지킬 때 온전한 쉼을 얻기도 하고 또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코로나 시대에 안식일에 대한 개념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예배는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드릴 수 있지만 주일은 그날에만 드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일 예배는 주일이라는 날과 그 날과 예배가 함께 들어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세상과 다른 삶을 보여주기 위해 중요한 척도가 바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땅의 법이 있습니다. 그건 사회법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사회가 우리에게 지켜야 될, 지켜야 할 법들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조금은 지나치다고 생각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교회가 이 사회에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회의 법을 지켜야 될 의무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속한 집단의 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빛과 소금이다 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이 말씀은 빛으로 세상을 비추는 앞자리가 아니고 소금으로 그 맛을 드러내는 자리도 아닌 것입니다. 빛으로 모든 만물을 자라게 하고 소금으로 모든 재료를 맛을 드러나게 하는 자리로 나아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의 자리는 앞자리가 아니라 뒷자리입니다. 기독교가 로마로 정복할 수 있었던 것은 기독교가 정치를 잘해서가 아닙니다. 이 당시 기독교인들은 노예보다 더 미천한 신분을 가진 보호받지 못하는 신분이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가 로마를 정복할 수 있었던 것은 아무런 힘없는 여인들의 순결함 때문이었고, 그리고 힘없고 나약하고 병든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고 섬기는 자리에 헌신했던 사람들이 바로 기독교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초기 기독교가 들어올 때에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바로 그러한 나약하고 병든 사람들을 외면하지 아니하고 그분들을 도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나라가 기독교가 부흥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노을 같은 존재입니다. 잠시 머무는 자리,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나를 통해서 늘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그 일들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늘의 법과 이 땅의 법을 준수하며 지켜야 된다라는 것이죠. 나를 통해서 이 사회가 조금 더 나아지는 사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이 하루도 기뻐 받으시는 이 하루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만큼의 믿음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여, 그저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 믿음이 있거니 하고 생각하고 살아왔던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홍해라는 큰 장애물에 막혀 있다고 해서 불안해하지 말게 하시고, 뒤에는 애굽의 군인들이 따라온다고 해서 두려움에 믿음이 없는 사람이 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경에 따라 흔들리는 믿음이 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죄 짓는 자리가 아닌 믿음의 자리에서 승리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